님과 이미선 재판관님의 퇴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임기를 마칩니다. 여정을 같이 한 여덟 분의 재판관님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과거의 재판관 사이에서 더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대화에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는 소통의 과정과 경청 후에 자신의 의견을 수정하는 성찰의 과정이 포함됩니다.
구성원 여러분, 오늘 헌법재판관 임기를 마치고 퇴임 인사를 드리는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무시하지 않고 무시할 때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질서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의 제가 있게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저의 부족한 점을 이해해주고 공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해준 우리 가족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가족분들께서 꽃다발을 드린 후 기념 촬영을 함께 하겠습니다.